2025년 11월에는 68년 원숭이띠 분들에게 뜻밖의 반가운 소식이 찾아듭니다. 그동안 마음 한켠에 쌓였던 걱정들이 조용히 쓰러지듯 사라질 따뜻한 흐름이 함께하네요. 나이가 들수록 마음의 짐도 커지고 가족이나 자신을 위해 애쓰다 보면 매일이 숨가쁘게 지나가곤 하지요. 그럴 때마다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고민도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긴장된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웃음을 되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을 쉽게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서로 따뜻한 힘이 되어드릴 수 있으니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하루하루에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먼저 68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처럼 유연하고 부드러운 기운이 흐르고 이달은 물이 자리잡아 모든 것에 생기를 더하는 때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지혜롭고 상황을 재치있게 헤쳐가는 힘이 크지요. 이런 때 물의 부드러움이 나무의 자람을 돕듯 68년생 원숭이띠에게는 마음의 편안함과 세상과 잘 어울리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특히 이달은 지나온 삶의 경험과 지금의 따스함이 하나로 어우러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전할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매사에 자연스럽게 일들이 풀리고 작은 고민도 손쉽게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연의 원리가 자연스럽게 작용하여 좋은 인연과 기회가 저절로 다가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명리학적으로도 이달은 원숭이띠의 활동성과 지혜가 가장 밝게 드러나는 시기로 숨겨진 재주가 빛을 보게 되는 운입니다. 주변과의 조화가 두드러지고 마음을 나누는 일에서 큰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을 습관처럼 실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머뭇거리던 일도 이번 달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용기와 행동만 있다면 새로운 일에도 자연스럽게 적응하며 즐거운 성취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즉, 생각했던 것을 실제로 해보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꼭 해야 할 일은 마음을 열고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삶의 소소한 행복과 감사의 말을 주변에 전하는 연습을 하면 스스로도 마음이 맑아지고 주변과의 관계도 더 단단해집니다. 특히 어려운 일이 있다면은 혼자 고민하지 말고 소소하게라도 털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말과 미소에서 새로운 기회와 행복이 싹틀 수 있으니 마음을 닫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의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오래 기다려온 일이나 간절히 바라던 일이 드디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생각만 하던 목표가 있었다면 이번 달에는 주변의 도움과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그 꿈이 조금씩 현실로 가까워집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지인이 나서서 뜻밖의 도움을 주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행운이 이어지면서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고 삶에 대한 의지도 새로워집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로는 오랜만에 연락이 닿거나 뜻밖의 만남이 찾아올 때입니다. 이러한 인연은 그저 스쳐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심을 담아 대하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작은 대화 하나, 미소 하나에도 깊은 의미가 담겨 운이 크게 들어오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달에는 조바심과 성급함을 잠시 내려놓고 여유롭게 하루하루를 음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기대했던 일이 조금 늦어진다 해도 그 결과는 반드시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느긋한 마음으로 스스로를 격려하면 좋은 일들이 연이어 찾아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맑고 환한 기운이 강하게 깃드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민첩함과 뛰어난 판단력으로 세상을 헤쳐나가는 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달은 크고 밝은 햇살이 숨어있는 보물을 비추듯 평소 드러나지 않았던 재물의 기운이 조용히 피어오르는 달입니다. 을사년의 부드러운 흐름과 정해월의 포근하고 넉넉한 물기운이 어우러지면서 원숭이띠의 재물복을 더욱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올해는 마음을 비우고 주변을 너그럽게 바라볼 때 뜻밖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구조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새로운 변화 속에서 재물에 대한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상황을 빠르게 읽고 슬기롭게 대처할 줄 아는 힘이 뛰어납니다. 이번 달은 특히 그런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작은 정보나 소식 속에서도 재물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고 누군가의 조언이나 가벼운 이야기가 큰 재산으로 이어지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보다 주변 사람들의 신뢰와 인정이 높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거래나 계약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 11월에 꼭 실천해야 할 일로는 자신의 생각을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바깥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때때로 조심스러운 성격 때문에 확실한 기회 앞에서도 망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달만큼은 작은 용기를 내어 제안을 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주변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또한 마음이 가는 작은 투자나 평소에 미뤘던 일에 도전하는 것도 매우 좋은 흐름을 가져다 줍니다. 좋은 일로는 멀리 있던 금전적 소식이 나에게 가까이 다가오는 일이 생깁니다. 그동안 마음속에는 있었지만 미뤄두었던 일이 이번 달에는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는 힘이 강해집니다. 누구의 도움이나 의외의 기회가 여러분의 재물운을 크게 끌어올리게 되고 정성스럽게 쌓아온 신뢰와 노력이 열매를 맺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주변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작은 힌트나 제안을 듣게 될 때입니다.
이때 단순히 넘기지 말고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면 금전의 문이 열리는 열쇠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어떤 모임에서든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내용 또는 오래된 친구의 한 마디가 큰 행운의 시작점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지나치게 조급하게 재물을 좇거나 혼자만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망하거나 조급해하지 마시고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주변의 인연과 신뢰를 이어가면 금전의 기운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나누고 베푸는 마음도 재물운을 더 키워주는 힘이니 작은 친절이나 배려를 실천하면 복이 두 배가 되는 시기입니다. 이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차분하면서도 뜻하지 않은 기쁨이 스며드는 흐름입니다. 맑은 물에 고요한 바람이 부는 것처럼 마음을 가다듬기에 아주 좋은 시기가 다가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지혜롭고 아이처럼 호기심이 가득한 기운입니다. 이번 달에는 이런 원숭이띠의 활발함이 부드럽고 따스한 기운과 잘 어우러지면서 일이 원만하게 풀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이번 달 기운은 작년에 이어 이어져온 흐름과 자연스럽게 맞물리며 새로운 시작이나 작은 변화도 두려움 없이 맞이할 힘을 더해줍니다. 주변에 덕이 있는 사람이 늘어나고 의지가 되는 조언자도 쉽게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인연 따라 흐르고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만남과 다양한 경험이 이루어지지만 원숭이띠는 이 인연을 통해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를 얻게 됩니다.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고 한결 가벼워진 걸음으로 일상을 지탱해 나가기 좋은 시기입니다. 그리고 명리학적으로도 이번 달은 부드러운 기운이 원숭이띠에 스며들어 주변 사람과의 관계가 더없이 화목해집니다. 어려웠던 상황도 누군가의 도움으로 쉽게 풀리거나 뜻밖의 기회가 손에 들어오는 흐름이기도 합니다. 이번 11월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이 평온해진다는 것입니다. 복잡했던 생각이나 고민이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새로운 일의 시작도 가볍게 느껴집니다. 이때는 지나간 일에 머무르지 않고 앞을 바라보며 한 발씩 내딛는 용기가 힘이 됩니다. 또한 작게는 지인이나 가족과의 작은 약속, 크게는 새로운 직업이나 계획을 세우는데도 긍정적인 운이 흐릅니다. 이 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목표라도 끝까지 해내는 습관입니다. 그동안 미뤄둔 일이나 가까운 이웃에게 전하지 못한 감사 인사를 이번 달에 실천하면 그 복이 두 배로 돌아옵니다. 원숭이띠의 덕목은 진심에서 나오니 솔직하고 따스하게 사람을 대하는 것이 복을 쌓는 지름길입니다. 좋은 일은 일상 속에 숨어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모임이나 소소한 이벤트에서 마음을 열고 웃음 짓는 순간 예상치 못했던 소식이나 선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도 몰랐던 인연의 힘이 불어오는 때입니다. 대박의 신호는 누군가의 작은 부탁이나 낯선 일에 도전할 때 일어납니다. 쉽게 지나칠 수 있지만 이때 열린 마음으로 참여하면 금전이나 새로운 인연, 기회가 동시에 찾아올 수 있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내 마음의 조급함과 지나친 욕심입니다. 물 흐르듯 천천히 지금 내 앞에 주어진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결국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불교처럼 현재에 집중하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면 모든 일이 저절로 풀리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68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조용한 가을의 끝자락에서 서서히 겨울로 접어드는 달입니다. 자연의 흐름이 안으로 차분하게 모아지는 시기인데요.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올해의 흐름과 이번 달의 분위기가 서로 잘 어우러져 마음의 안정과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늘 지혜롭고 융통성이 뛰어난 띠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달은 특히 그러한 장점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흐르는 물처럼 부드럽되 때로는 바위도 뚫는 힘이 있음을 강조하듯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도 소중한 기회를 꼭 잡을 줄 아는 힘이 더해집니다. 이 시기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은 연푸른색과 흰색입니다. 연푸른색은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어주고 주변의 흐름을 부드럽게 해주는 기운이 있습니다. 흰색은 밝음을 상징하여 생각을 맑게 하고 새로운 인연이나 좋은 기회를 불러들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을 옷이나 소품 혹은 생활 속에서 가까이 두신다면 자연스럽게 재물의 흐름도 한층 더 순조로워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불교에서 마음을 맑게 하고 번거로운 생각들을 비워낼수록 복이 찾아온다고 이야기하는 것과 닮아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주 좋아집니다. 평소보다 대화가 잘 통하고 작은 도움에도 감사하며 서로 의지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이는 명리학적으로 보아도 올해와 이번 달의 흐름이 원숭이띠에게 포근한 바람처럼 좋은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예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뜻밖의 재물운이 들어오기도 하고 새로운 취미나 모임에서 좋은 기회가 생겨나기도 합니다. 혹시 재물이나 일에서 잠시 멈춤이나 정체를 느끼더라도 이 또한 잠시 쉬어가야 할 때임을 알리니 마음을 조급하게 먹지 않고 천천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오히려 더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일이 오고 가는 인연 위에 있다고 보니 때가 되면 반드시 좋은 결실이 찾아온다는 믿음을 품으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특히 마음을 여유롭게 유지하고 매일 감사의 말을 자주 하거나 가족이나 친구에게 작은 선물을 해보는 것이 큰 복을 불러들이는 행동이 됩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쌓이면 재물운이 눈에 보이지 않게 자라나 머지않아 내 곁에 머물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따뜻한 미소와 긍정의 말, 그리고 부드러운 색상과 함께 이번 달도 평온하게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풍수에서는 자연과 우리 삶이 깊이 이어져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물건은 맑고 깨끗한 유리병에 싱싱한 대나무 줄기를 한두 개 꽂아두는 것입니다. 대나무는 부드럽지만 꺾이지 않고 곧게 자라는 식물로 원숭이띠 분들의 강인한 끈기와 긍정적인 마음을 더욱 북돋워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작은 황금색 동전이나 노란색 돌을 서랍이나 현관 가까운 곳에 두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드러운 빛과 내 집의 따뜻한 기운이 만나는 곳에 금전운이 들어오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화분에 작은 파란 꽃이나 푸른 잎이 있는 식물을 놓는 것입니다. 푸른 잎사귀가 가진 생명력처럼 올해 11월에는 새롭게 도전하는 일마다 좋은 기운이 느껴질 수 있고 밝은 파란빛은 원숭이띠와 이달의 조화를 한층 부드럽게 해줍니다. 이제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11월에 특별한 흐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혜로운 부처님의 말씀처럼 모든 인연과 만남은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을사년은 자연의 기운이 부드럽고 조화롭게 흘러가는 해입니다. 올해는 평소보다 주변 사람들과의 마음 나눔이 쉬워지고 협력하는 기운이 강해지는 때입니다. 11월의 정해월은 물이 땅 아래에서 부드럽게 스며드는 듯한 형상입니다. 원숭이띠는 활발하고 다양한 재주를 가진 분들이 많으신데 이번 달에는 더욱 섬세하고 차분한 마음가짐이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되어줍니다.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빛을 보게 되니 새로운 기회를 마주할 때 망설이지 마시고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실천에 옮기는 것이 복의 문을 여는 비결입니다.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원숭이띠의 밝고 유쾌한 성격이 모두에게 희망을 전해줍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친구나 가족, 동료와 오랜만에 따뜻한 차 한 잔 나누는 일이 생각보다 큰 행운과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의 소중함을 떠올리며 마음을 더욱 여유롭게 쓰고 한 번 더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도리어 새로운 금전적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을 크게 키우고 싶다면 욕심을 내기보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런 마음가짐이 마치 연못에 잔잔한 파문이 번지듯 수입이 천천히 넓어지고 예상치 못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힘을 빼고 마음을 가볍게 하면 작은 소망들도 이루어질 수 있는 시기인 만큼 매사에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믿으면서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